아마 전국에서 제일 예쁜 다리일 것이고 야경으로 제일 예쁜 다리이고 어, 이렇게 많은 연등으로 꾸며진 곳은 이곳 남원, 남원 음, 초파일 때의 어, 행사에 때 어, 있었던 이런 음, 광경입니다. 아마 초파일 때는 더 화려하고 예뻤을 것입니다. 지금 요, 이곳을 이렇게 아, 지금 초파일이 지났는데도 어, 오랜 어, 한 달여 동안 계속 이곳을 어, 보존하면서 관광하는 사람들에게 어, 야경으로 아마 유명하게 어, 알려져 있을 것입니다. 이 야경을 보러 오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들 것 같습니다. 이 남원 사람들은 정말 복받은 것 같습니다. 어, 남원에 이런 큰 행사가 있음으로 인해서 어, 남원 사람들의 정말 힐링 공, 힐링의 어, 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직접 보면 정말 멋있어요. 이곳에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있는데요. 어, 즐거운 웃음소리가 정말 하하호호 예쁘게 납니다. 저절로 힐링이 되는 이런 거리고 연등의 하천 따라 연등의 어, 모습입니다.